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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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그렇지. 야, 씨, 이거 몇 시간을 녹화한 거야?
계속 녹화하고 있었냐?
어, 그 용량 개쩔겠는데? 한 500기가 될 것 같다.
미씨.
<laughs>
<laughs> 언제부터 녹화한 건데?
시작할 때부터.
어, 여기 뭐냐, 우리 그룹 들어올 때부터?
어.
아,
나 원래 게임할 때 다 녹화해. 그러고 잘라내는 거지.
너 용량 몇인데?
요번에 사서 6테라.
뭐라고?
6테라. <laughs> 어.
6테라? 미쳤네.
500 SSD, 500 하드, 6테라 하드, 1테라 외장 하드. 그렇게 있어.
총 얼마 되는 거야, 그러면? 총 6테라라고?
총 8테라.
8테라? 씨.
적의 공격까지 30초.
미친.
컴퓨터 폭발해도 나는 할 말이 없어.
<laughs> 미친 새끼.
여기서 끔찍한 전투가 일어났었네. 수많은 전사들이 목숨을 잃었지.
지금 한 1테라 썼겠다. 와, 씨. 금방 채우네. 야동도 아닌데, 씨발. 아, 씨. 아, 메이, 아! 아, 메이 때문에 망했어.
빨리, 빨리 들어와. 새끼야. 빨리 들어와, 새끼야.
<laughs> 아, 메이. 와, 메이.
루슈 뒤돔.
와, 메이. 악마 같은 새끼. 악마 새끼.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그래서 메이 잡았네. 나 heal 없어. 메르시 있구나, 메르시. 메르시도 가고 있어.
아씨, 루시오한테 뒤짐.
healer 없어.
여기서 뭐하냐, 솔저.
메르시 컷.
아, 솔저 또 호구짓 하고 있어, 씨. 루시오 개잘해.
넌 뭐하냐?
안 단대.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이거 물 비비고 있어, 이거. 내줘야지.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다리 위에 뭐 있어? 다리 위에 뭐 있어?
겐지.
오케이, 나이스.
우와! 조템, 조템.
뭐야, 어디야? 어디 왜 글로 갔어?
어? 루시우가 나 밀었어. 그래서 위도우 죽였어.
아, 조합 좋으면 뭐해. 다 존나 따로 노는데, 씨벌.
<laughs> 오케이, 궁 찼다. 뭐 재웠는데. 재웠는데 바로 깨우는 클라스.
메르시 궁 쓰지. 아, 써도 되겠구나.
존나 긁어대네, 씨.
라인 안으로 일로 와라, 아예. 안쪽으로. 힐 주게. 아니, 나와, 다시 이제, 씨.
왔어. 잡았다.
아, 정말.
야, 루시우, 씨. 루시우 저 악마 같은 새끼 진짜. 오케이, 내가 떨궜다.
아, <laughs> 날렸어.
<laughs>
망치질로 날렸어.
존나 깐죽대더니 보여줬다, 진짜.
아, 미친.
<laughs>
나 거기 힐 안 들어간다. 뒤로, 아, 아우, 진짜 저거, 씨. 아우.
아깝다.
방벽에다가 망치를 받고 있냐.
한 바퀴 돌아서 그래.
겐지 필인데. 겐지 지었어, 뒤에.
응.
그리고 난 욕 맞아 죽었어.
루시우 왜 뭐냐 쟤?
몰라, 자꾸 떨어져 쟤. <laughs>
쟤 뭐하냐?
윈스턴한테 떨궈지고 라인한테 떨궈지고. <laughs> 좋았어.
여기 올라가고 싶다. 못 올라가나 여기?
뒤치한다.
올라갈 수 있구나.
뒤치다, 뒤치. 이거는 뒤치 각이야.
아니야, 정면이야. 아, 애들 뒤치한다고 니가?
어.
아우 진짜, 아우 저거 진짜.
와, 아나 반응 속도 미쳤는데?
루시우 짤.
카페 이거, 씨발. 죽였다. 맥크리 위로 올라.
위도.
오케이, 팟찌 내꺼.
야, 어디가 어디가. 아, 좀 뒤로 와, 좀 뒤로 와.
위도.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뒤로 와, 나 힐 주고 싶어.
내가 다 죽였다. 내가 다 죽였다!
어디가? 아, 미친. 야! <laughs>
아,
뒤루슈 뒤루슈. 메르시 제발 죽지마.
루시우 씨발 존나 깝쳐. 오케이.
나이스.
<laughs> 눈만 화염강타에 막 죽어나가. 네.
아니 미친.
<laughs> 네, 나 깨우고 가야지. 아, 안 와.
아, 힐 좀 바꿔 가면 안 되냐?
아이.
야, 라인.
아!
아,
개 아파. 진다.
석양 재움. 아,
아, 이 궁을 썼어야지. 아, 이거 파라가 갖겠는데? 안 돼, 내 팟지.
안돼, 떨궈진다, 떨궈진다. 난 떨어지기 싫어.
용조심, 용조심.
짜우! Yes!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궁 던졌네, 저기다가. 술탄, 술탄, 술탄.
술탄 없었어.
까비. 아, 까비. 아, 리얼 까비.
이걸 밀리네.
<laughs> 아, 존나 던지는 게 역시 제일 재밌어.
아, 저기서 궁을 왜 쓰는 거야 도대체 또.
세상에서 던지는 게 제일 재밌어.
아니, 나 힐 주고 싶어. 안 보여. 뒤로 와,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yes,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제발.
yes! 잡았어. 아. 이거 맞았어. 어우, 떨구는 거 봐.
남은 시간 60초.
야, 루슈, 루슈. 개가.
루슈, 루슈.
예.
나이스.
간다.
아니, 아니. 아, 나 잠깐만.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장잼.
우후, 안녕, 얘들아. <laughs> 얘네 왜 여기 있냐, 근데. <laughs> 얘네 왜 여기 있어?
거의 다 됐습니다. 버티면 우리가 승리합니다.
아, 안 돼. 내 바지 뺏겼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남은 시간 10초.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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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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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힐 못 줬어. 겐지한테 물렸어. 살생 없어 보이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갓, 갓, 갓.
아, 즐겁다.
오, 와우. 야, 개신났겠다.
죽지 않아요.
여기서 돌진, 뭐, 아,
대가를
<laughs>
아니구나. 씨, 뭐야, 이거.
이러고 저기서 자살하지.
가자.